소리 들려요?
네.
잘 들려요?
네.
이게 더 잘 들려요, 혹시? 둘 다 잘 들려요?
똑같아요.
아, 네. 둘 다 들고 해요? <laughs> 자, 렘넌트들한테 물어볼게요. 오늘 무슨 예배예요? 자, 여기 앞에 여기 준봉님 위에 한번 보세요. 뭐라고 돼 있죠? 네. 자, 우리 5, 6부로 올라가는 4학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야, 어떻게 눈물 날 것 같아, 4학년. 자, 내리세요. 자, 저는 이제 11살 4학년 돼요. 3학년 손 들어보세요. 저요? 네. 네, 내리세요. 자, 우리가 벌써 1년이 지났어요. 그쵸? 오늘이 2024년 마지막 예배고, 이제 며칠 있으면 2025년도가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아직 방학은 안 했지만, 한 친구들 있구나. 네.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가 되면은 4학년 친구들은 어디로 가요? 우리 옆방 5, 6부 예배실로 가고요. 3학년 친구들은 우리 1년 더 3, 4부 예배실에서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1년 동안 많이 컸어. 보니까. 잘 들어보세요. 근데 몸은 컸는데, 몸이 컸는데 생각과 마음이 안 크면 그걸 뭐라 그런 줄 알아요? <laughs> 그걸 바보라 그래요. 바보. 몸은 엄청 큰데 생각은 안 크면. 여러분은 몸도 크고 생각과 마음도 커야 되고 더 중요한 게 있어. 뭐가 커야 될까? 아니요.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가 성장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자, PPT 한번 넘겨주실래요? 아이, 멋있는 장면이. 자, <laughs> 네. 나와라. 아이고. 네. 오늘 말씀 일단 제목부터 얘기해보자.
와!
오늘 말씀 제목이 뭐라고요?
시스템을 만들어라.
네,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까?
영적 시스템.
맞아. 여러분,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고 기도의 시스템도 만들어야 돼. 오늘은 그 영적인 시스템 중에 나의 기도의 시스템을 만드는 걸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걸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5, 6부로 올라가고 4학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운동선수 좋아하나요?
네.
혹시 이 사람 알아요?
에?
누군지 알아요?
마이클 잭슨.
누구야?
마이클 잭슨.
마이크 잭슨? 마이크 잭슨은 가수고, 마이크 조던? 아무도 지금 정답을 못 말하고 있어.
코비 브라이언트요? 르브론 누구야? 오, 이 선수는 르브론 제임스라는 선수인데, 자, 지금도 LA 레이커스에서 뛰고 있고 우승을 되게 많이 했어요. NBA에서 MVP도 많이 받았어요. 심지어 올림픽에 나가서도 금메달을 몇 개를 땄어. 자, 이 선수의 지금 나이가 몇 살인 줄 아는 사람?
50, 60,
너무, 너무, 너무 극단적으로. 자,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운동선수들은 30살이 넘어가면 노장이라고 불러. 몸이 너무 많이 처지는 거야. 그래서 30살이 넘으면 보통 거의 은퇴를 합니다. 보통 35살에 은퇴를 해요. 특히 농구나 축구는 에너지 소모가 많아. 그래서 35살이 되면 거의 다 은퇴를 합니다. 자, 이 선수의 나이 몇 살일까요?
45. 네, 49.
네, 49면 거의 너희도 할아버지랑 나이 비슷해지는 거야. 자, 이 선수는 지금 나이가 40살이에요. 40살. 그러니까 이 정도 나이 되면은 주변에 같은 또래의 선수가 없어. 그러니까 NBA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선수인 거야. 그런데 지금도 NBA에서 농구를 가장 잘합니다. 왜 잘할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잘 들어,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시스템이 있어. 매일 자기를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다고요. 이 사람은 그냥 앉아요. 잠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 밥도 막 여러분처럼 편의점 가서 라면 사 먹고 심심하면 사탕 꺼내서 먹고 그런 걸 안 해. 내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음식만 딱 먹어. 휴식할 때도 그냥 휴식하지 않고 몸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명상하고 요가를 하고 필라테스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40살인데도 전 세계를 호령하는 농구 선수예요. 자, 이 선수는 여러분이 다 알 거야. 이거 누군지 알죠? 날두, 호날두. 자, 보면은 이 선수가 르브론 제임스보다 한 살 어립니다. 근데 축구 선수도 많이 뛰기 때문에 39살, 40살까지 축구 선수 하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자, 질문 나중에 하세요. 그런데 어떻게 휴식을 하고 어떻게 식사를 하냐? 밥 먹는 게 이렇게 정해져 있어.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잠자는 것도 수면 관리사한테 관리를 받아요. 휴식할 때도 그냥 휴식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자기만의 시스템과 운동하는 루틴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쉬울까 어려울까?
우리 밥 먹고 싶을 때 있잖아. 그 삼겹살 먹고 싶고 막 삼겹살 그 돼지 기름에 볶음밥 비벼 먹고 싶고 그런 거 안 먹는다고요. 그런 걸 안 하고 운동을 하기 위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 자기를 관리를 합니다. 자, 이 선수 혹시 아나요? 네, 지금 전 세계에서 야구를 제일 잘하는 오타니 쇼헤이라는 일본 선수인데 미쳤어요, 미쳤어 진짜. 이런 표현하면 이상한데 타자로도 MVP, 투수로도 제일 잘해. 이런 경우가 없었어. 그리고 일본에서 야구를 제일 잘해서 미국에 갔는데 미국이 리그가 내셔널 리그가 있고 아메리칸 리그가 있습니다. 두 리그에서 전부 다 MVP를 받은 최초의, 그것도 일본이 국제내에 나가서 우승하고 이번에 저 LA 다저스 팀으로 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직 이런 사람이 나오질 않았고 후에도 이런 사람이 안 나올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지금은 되게 체격이 좋잖아요. 고등학교 때 되게 마르고 키가 작았대. 근데 나는 세계 최고의 야구 선수가 되어야 되니까 하루에 밥을 엄청나게 많이, 많이 먹은 거예요. 키도 크고 몸도 키우려고. 그리고 오른쪽에 막 뭐가 써있죠? 이거를 지금 중학생 때부터 계획표를 세운 거예요. 나는 이렇게 삶을 살고 노력해서 메이저리그에 갈 거야. 나는 LA 다저스로 가서 우승을 할 거야. 이런 걸 계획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전 세계를 움직이는 선수들을, 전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들은 시스템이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보자. 자, 여러분에게 어떤 시스템이 있나요? 자, 그것도 맞아. 여러분 아침에 7시 반에 뭐해요?
서미스쿨.
서밋 타임 하잖아. 자, 밤에 잘 때 뭐해요?
서미타임.
말씀 묵상하잖아요. 자, 여러분이 지금부터 지금 저 자요, 저 게임이요. 여러분들 그것도 시스템이야. 만약에 어젯밤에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나 관리 안 한다. 나 오늘부터 신나게 놀아야지. 어젯밤에 11시부터 오늘 새벽 3시까지 게임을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그러면 여러분 10년 뒤에 여러분 망해요. <laughs> 망한다고. 어떤 시스템이 있느냐가 중요해. 근데 나에게 오늘부터 만드세요. 기도의 시스템이 있다. 나를 살리는 영적인 시스템이 있다. 여러분들의 10년은 안 봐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응답받아요. 근데 지금부터 계속 게임만 하는 시스템을 내가 만든다. 나는 마음껏 먹을 거야. 나 아무거나 먹을 거야. 나는 아무렇게나 잘 거야. 나는 내 인생에 가치가 없으니까 아무렇게나 살 거야.
그렇게 하면 여러분 진짜 아무렇게나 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너무 중요한 기회를 주신 거야. 어떤 기회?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내가 힘을 얻는 기도의 시스템을 만드세요. 하나라도 괜찮아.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것만큼은 할 거예요. 나 아침에 잠 깨는 거 힘드니까 나는 밤에 기도할 거예요. 나는 매일 샤워를 하니까 샤워할 때는 기도할 거예요. 작은 거 하나라도 괜찮아. 나만의 기도의 시스템을 만드세요. 그게 하나씩 쌓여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씩 하나씩 시스템을 만들다 보니까 나만의 시스템이 딱 만들어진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기도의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그 기도의 시스템 만드는 것 중에 준목님이 여러분에게 마지막 주 전달하고 싶은 부분은 무엇으로 기도의 시스템을 만드냐 이거예요. 뭘로 기도하느냐야. 우리가 무엇으로 기도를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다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의미를 알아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해 봅시다. 그리스도라는 단어의 뜻이 뭡니까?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래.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나요? 세 가지 직분에게. 그게 뭐죠?
선지자.
맞아. 참왕, 참선지자, 참제사장. 자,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신 분인가요? 첫 번째.
하나님 만나는 길을.
이거 여러분 대답 못하면 여러분 심각한 거예요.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두 번째, 제사장 일을
죄와 저주의 해방.
맞아요. 왕은 어떤 일을 했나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셨어요.
맞아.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사탄, 죄, 지옥의 권세를 깨뜨릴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독감 걸리면 병원 가서 주사 맞고 감기약 먹으면 병이 나요. 그런데 감기약 먹는다고 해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릴 수 없어요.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지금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서울대학도 갈 수 있고 하버드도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공부 열심히 한다고 내게 와 있는 지옥의 권세가 깨어지지 않아요. 사탄과 죄와 지옥의 권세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만 꺾여. 근데 얘네가 안 죽었다고 살아있어요. 사탄이 지금도 존재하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일 뿐이지. 지옥의 권세가 지금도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지금도 죄와 저주의 세력이 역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깨트려야 돼요. 특히 우리 친구들 중에 저는 자꾸만 저도 모르게 마음이 너무 불안해져요. 아무것도 아닌데 자꾸만 마음이 불안해서 막 땀도 나고 잠을 잘 때 악몽을 꿔요 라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준목님이 어렸을 때는 한강에 큰 다리가 있잖아요. 그걸 뭐라 그래요? 대교라 그러죠. 준목님이 중학교 1학년 때 큰 다리 하나가 무너졌어. 그게 성수대교야. 그래서 수십 명이 건너다가 사망을 했거든요. 그 이후로 준목님이 한강을 건널 때 괜히 생각 속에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지? 어떻게 내가 탈출을 하지? 수영을 어떻게 하지? 그런 걸 불안이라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 마음속에 이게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또 어떤 친구들은 거짓말하지 말아야지 생각하는데 내게 불리한 상황이 생기면 거짓말을 해. 왜 그런 걸까요? 보이지 않지만 나에게 이 마음과 생각에 굉장히 어두운 것들이 있다라는 거야. 우리 아빠 엄마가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왜 자꾸 싸울까요? 물론 아빠랑 엄마가 성격이 안 맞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보이지 않게 우리 집에 역사하는 사탄이 있다고요. 그건 우리가 해결 못해. 무엇으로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여러분에게 안 바뀌는 습관이 있나요? 이거 엄마가 맨날 나 때리고 혼내고 말하는데도 안 바뀌는 안 좋은 습관이 있나요? 그것도 나의 영적인 상태와 관계가 있어요. 내가 안 하고 싶은데 자꾸만 하게 되잖아. 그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이 이름은 사탄과 죄와 지옥의 권세를 깨트린 이름이야. 이 이름은 만물을 복종하게 하는 이름이에요. 이게 이해돼요? 만물이 복종한다? 모든 존재가, 우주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을 만큼 그리스도 이름은 능력이 있어요. 그거 가지고 나에게 제일 안 되는 부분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체험해 봐야 돼. 얼마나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는지. 그것으로 기도의 시스템을 세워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마지막에 기도하고 뭐라고 아멘을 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거 진짜로 믿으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벌어져요. 자, 두 번째, 나의 기도의 시스템 무엇으로 만들 거냐? 짜잔. 우리 많이 들었죠? 성령 충만이야. 일단 이걸 이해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적인 아빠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야. 여러분이 기도하면 아빠 하나님이 들으세요? 안 들으세요? 들어요. 준목님이 이번 주에 우리 아들이 우리 교회 선교원을 다니는데 IMS RSS에서 이 발표회를 했어요.
거기에 이제 뭐 하빈이도 오고 하준이도 오고 뭐 내가 많이 봤어. 그런데 미안해요. 준목님의 눈길이 어디에 가장 많이 가 있을까요? 내 아들에게. 이런 말하면 진짜 이상한데 나는 거기 와 있는 애들 중에 우리 아들이 제일 이쁘더라고. 다른 애들은 안 보여. 애들이 쪼르르 뭐 하고 뒤로 가는데 뒤통수만 봐도 내 아들인지 내가 알겠어요. 나와서 막 찬양하고 율동하는데 다른 친구들은 내 관심이 없어. 오직 누구만? 내 아들 이주. 딱 거기에 꽂혀 있는 거야. 왜 그렇죠? 내가 아빠잖아요. 우리 이주가 내 아들이잖아. 자, 여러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여러분의 아빠가 누구예요? 영적인 아빠가 하나님이야. 여러분이 아빠 하나님 얘기만 해도 하나님이 오! 그래! 하빈아, 내가 응답해 줄게. 주아야, 다 얘기해. 내가 다 들어줄게. 그게 하나님이라고. 근데 우리가 뭘 안 해요? 하나님을 안 불러. 아빠를 잘 안 불러요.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해결하려고 해. 내가 잘하려고만 해. 아니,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의 시스템을 만드세요. 누구에게 기도해요? 여러분의 영적인 아빠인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어이구 그래 잘 왔어. 내가 응답해 줄게. 내가 전부 다 해줄게. 다 얘기해. 그게 우리 하나님이야. 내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를 다 안아주세요. 내가 너가 기도하기도 전에 내가 다 알아. 내가 너는 기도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 영, 성령으로 생각도 마음도 몸도 너의 삶도 내가 인도해 줄게. 나를 부르기만 해. 이게 우리의 기도의 시스템이에요. 여러분, 문제 생기면 내가 잘하려고 하고 해결하려고 하고 좋은 것일 수도 있지만 기도부터 하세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것도 있어요. 제가 실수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도와주실 거야. 그런데 안 불러, 하나님을. 그게 이제 너무 안타까운 거지. 이 기도의 시스템을 만드세요. 모든 거를 기도로 연결하세요. 하나님께 얘기하세요. 친구랑 싸웠을 때도, 엄마 아빠한테 내가 삐졌을 때도, 내가 공부가 잘 안 될 때도, 내 마음대로 뭔가 잘 안 될 때도 전부 다 하나님한테 기도해. 하나님한테 얘기하세요. 자, 세 번째 이제 있어. 자, 앞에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고 성령 충만으로 기도해요. 그럼 세 번째 뭘까요? 뭔가 떠오른 단어가 있지 않나요? 하나가 안 나왔어. 뭐가 안 나왔지? 오, 맞아. 역시 여러분 진짜 서밋이야. 하나님의 나라.
이 그림이 준목님이 보다가 좀 여러분에게 유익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움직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은 우리의 기도로 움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만 응답하시고 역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 나와 관계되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여러분 친구들과의 만남 속에서도 이게 먼저 임해야 돼요. 내가 잘해서 친구들이랑 친한 경우 있죠. 내가 잘 못해서 친구들이랑 싸울 때 있죠. 그걸 떠나서 여러분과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내가 잘하니까 아빠가 나를 좋아해요? 그렇지 않아요. 자녀기 때문에 아빠가 나를 사랑해. 자녀기 때문에 엄마가 사랑해. 그런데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임하고 우리 아빠 엄마에게 임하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사랑하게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내가 특별히 막 복음 전하고 예수 믿으라고 얘기를 안 해도 시간이 흐를수록 친구들과 엄마 아빠와 주위 사람들이 나 때문에 자꾸만 힘을 얻게 돼요. 기억하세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잘해줘야 된다? 친구들이 나한테 잘해줘야 된다? 아니요. 여러분은 렘넌트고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아빠 엄마가 힘을 얻고 여러분 때문에 친구들이 살아나는 게 정상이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집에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학교에 임하게 해주세요. 그렇게만 기도해도 여러분을 통해 아빠 엄마가 힘을 얻고 친구들이 힘을 얻어요. 근데 안 해보니까 모르는 거야. 진짜 믿고 한번 해보세요. 2025년도에 여러분이 가야 될 학교, 친구들, 만날 선생님을 두고 지금부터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학교에, 내 친구들에게, 우리 아빠 엄마에게 진짜로 임하게 해주시고 내 마음에 임하게 해주세요. 자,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제가 권면할게요. 우리 예배를 섬기는 성가대 그리고 방송반 대표적인 팀이죠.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 때문에 이 예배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수고하는 걸 많은 친구들이 잘 모를 거야. 여러분 일찍 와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막 분주하게 움직이죠. 근데 그걸 하나님이 아세요. 여러분이 진짜로 찬양하는 걸 하나님이 알고, 더 무서운 건 사탄도 알아.
방송반이 막 수고하고 기도하고 예배 준비하는 걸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 이걸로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예배 가운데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찬양 가운데, 방송 가운데 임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의 시스템을 만들길 바래요. 자, 결론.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세요. 우리 올해에 이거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의 아침, 낮, 밤 어떻게 살고 싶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 내가 기도하는 루틴 만들어 보세요. 낮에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기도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밤에 여러분 씻고 자죠. 씻을 때, 침대에 누울 때, 이불 속에 들어갈 때, 잠옷 갈아입을 때 기도하는 나만의 시스템을 만드세요. 제가 이거는 따로 이렇게 이렇게 하라, 오늘은 얘기 안 할 거야. 나만의 기도의 시스템을 만들어 보세요. 숙제야. 숙제입니다. 검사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님이 아시고 사탄도 알아요. 여러분을 보호하는 천사도 알아요. 여러분 하세요. 나만의 기도의 시스템. 다윗이 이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그 뒤에도 더 중요한 말들이 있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안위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확실히 기도의 시스템이 있었어요. 여러분이 이 축복 이번 주에 누리시길 바래요. 자, 마지막으로 시편 23편 1절 같이 읽고 말씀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부터 시작! 시편 23편 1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준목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4년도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의 시스템, 영적인 힘을 얻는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고 세상 살릴 렘넌트들로 일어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